국민의힘 후보가 새 비대위원장에 90년생 초선 김용태 의원을 전격 파격 발탁하면서 지금 정치권 화제입니다. 오늘 새벽에 첫 공식 선거운동에도 함께 했습니다. 보시죠.
김용태 의원 이리 오셔. 또 마침 오셨네.
어제 김용태 의원 비대위원장 내정하셨다는 그 보도 나왔는데 인선 배경에 대해서 좀
그래서 우리 김용태 의원님은 원래 만 35세입니다. 저는 35살 때 감옥에 있었습니다. 저는 감옥에서도 이 35살 때는 용기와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우리 당을 젊고 희망차고 미래를 향해서 끌고 나가고자 하는 그런 엔진, 희망, 그리고 미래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인물이 저는 김용태 의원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모셨는데, 제 뜻은 20대 중에 한 분 계셨답니다. 20대를 모셨을 건데 우리 <laughs> 김용태 의원이 우리 당 의원님들 중에서는 최연소시죠.
국민들께서 놀라실 정도로 빠르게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 후보님하고 많은 말씀 나눴는데요. 제가 정치개혁 잘하겠다고 정말 해도 되냐고 여쭤봤더니 후보님께서 나만큼 잘할 수 있겠냐 말씀하셨습니다. 22일 동안 국민들께서 느끼실 수 있도록, 체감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국민 상식에 맞는 변화 이끌겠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직접 제안을 했다고 하죠. 올해 90년생의 당내 최연소 초선 의원, 그리고 1951년생의 대선 후보 중에서 최연장자 김문수 후보가 함께, 두 사람이 함께 대선을 치르게 된 겁니다. 최 의원이. 앞서서 다음이요. 당 지도부가 그 대선 후보를 한덕수 전 총리로 교체하는 그 과정에서 유일하게 김용태 비대위원이 반대 입장을 했어요. 이게 저희 TV조선의 단독 보도였는데 혹시 이번 인선이 또 그 영향이 있었다고 보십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김용태 의원 1990년생을 새 비대위원장으로 임명한 거는 본인과 뭐 이제 정치적 성향이 거의 비슷하다 보다는 저는 이제 변화에 대한 모색이라고 봅니다.
변화.
지금 그 말씀하셨듯이 사실은 그 대선 후보 중에 그 김문수 후보가 가장 그 나이가 많죠.
그렇죠.
뭐 나이는 뭐 숫자에 불과하다 이런 얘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로 인한 그 유권자들이 받는 이미지라는 것이 있어요.
네.
이 이미지에다가 국민의힘의 또 전통적인 이미지까지 더 씌워지면 더군다나 뭐 보수정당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이 가지고 오는 어떤 정체성, 그러니까 그 나아가지 못하는 이런 정체성 뭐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깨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는 파격이 필요했다. 그래서 저는 2021년 이준석 모델 뭐 이런 것들을 차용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그래서 이제 본인보다 훨씬 어린 이런 사람을 내세움으로써 유권자들이 뭔가 좀 이렇게 변하는 느낌을 받는다 하는 이런 그 메시지를 주기 위한 선택이 아니었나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남은 거는 김용태 의원이 김문수 후보의 그 기대에 부응하도록 얼마나 많은 변화를 이끌고 후보가 그걸 뒷받침하느냐, 그런 거에 따라서 이 효과가 뭐 증폭이 될 수도 있고 반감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가 직접 지명했지만 이게 과거의 일, 한덕수 전 총리와의 단일화 문제에서 나를 지지했기 때문이 아니고 앞으로의 변화, 젊음 이런 쪽에 좀 더 방점이 찍혔지.
그런 메시지를 유권자한테 주기 위한 목표가 훨씬 크다는 거죠.
예, 그렇죠. 김문수 후보가 김용태 신임 비대위원장 발탁한 것, 하지만 그 단순히 젊다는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김 위원장이 오늘 선대위 발대식에서 국민들을 향해서 사과했습니다. 들어보시죠.
국민의힘이 배출한 대통령의 계엄이 잘못되었다는 것, 그리고 당 스스로 대통령의 잘못된 행동에 대한 마땅한 책임을 지우지 못했다는 것, 그리고 이러한 계엄이 일어나기 전에 대통령과 진정한 협치의 정치를 이루지 못했다는 것을 과오로서 인정해야 합니다. 젊은 보수 정치인으로서 뼈아프고 반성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박수현 의원님, 상대당의 이제 새 비대위원장인데 첫 일성이 이거였어요.
예. 네.
계엄 잘못했다. 윤 전 대통령에 대해서 마땅한 책임을 지우지 못한 게 과오다. 아까 전에 국민의힘 후보로서 국회에서 어떤 첫 일정을 했으면 좋지 않았겠느냐. 지금 그 얘기를 새 비대위원장이 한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 김용태 비대위원장, 김용태 의원을 굉장히 좀 높이 평소에도 평가를 했고, 또 본인을 국회에서 만나면 늘 선배로서 격려도 하고 힘을 좀 내라고, 서로 소속 정당은 다르지만 그렇게 해왔거든요. 기대가 큽니다, 저도. 그리고 김문수 후보께서 비대위원장을 참 잘 선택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이 형식적인 어떤 모습으로 잘 되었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결과적으로는 김용태 의원을 선택한 이 진정성이 빛이 나도록 이 캠페인 기간 중뿐만이 아니라 향후 국민의힘이 또 국민의힘뿐만이 아니라 민주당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어떤 젊은 세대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고 그러면서 반짝하는 어떤 그런 기간 중에 활용하는 카드가 아니라 실제로 새 정치인들을 키우고자 하는 그런 지속 가능한 정치를 위한 그런 투자이기를 바랍니다. 이 비대위원장 임기가 끝났을 때 우리 김용태 의원이 한층 더 성숙한 모습으로 국민께 사랑받기를 원하고요.
다만 이제 정치적으로 보면 이렇게 아마 염려를 할 수 있어요. 지금 이준석 후보가 빅텐트, 소위 그 안에 들어오지 않고 본인이 정치적 미래 자산을 키우기 위해서 끝까지 완주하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밝히고 지금 등록을 하고 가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면 이 보수층을 지지하는 국민의힘의 어떤 젊은 층의 어떤 표심이 사실은 이준석 후보와 이렇게 갈라질 가능성이 있죠. 그렇다면 김용태 의원의 비대위원장 임명은 사실은 그러한 어떤 젊은 층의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의 이탈을 좀 막아내는 대응카드의 성격이 정무적으로 정치적으로 보면 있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만 활용하지 말고 진정으로 길을 열어주는 그러한 어떤 모습을 보였을 때 김용태 비대위원장 카드가 빛이 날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지금 그 사과를 한 점에 대해서 높이 평가를 하는데 더 높이 평가를 받으려면 이렇게 대리 사과하지 말고 다시 강조합니다만 김문수 후보께서 언젠가는 22일 안에 반드시 해야 할 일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진심으로 사과하는 모습을 빨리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은 듭니다.